제일 쉬운 난이도로.
오, 가까운데.
좀만 가면 된다. 난 뛰어야겠다. 그럼 뛰자. 초록빛까지라는데? 차 타야겠다.
오. 저거 아무도 안 타요?
<laughs> 부스터가 뒤에 두 갈래로 나온다.
나도 왜 안 보여? 나도 안 보이냐?
<laughs> 삼투 있대. 저기.
오, 3초.
내가 이 메시지를 전달한 이유는 내가 삼투가 있기 때문이지.
고맙다.
<laughs> SR 소 연기래.
수손 가지고 있으신, SR 소연결. 수직 손잡이 가지고 계신 분인가요?
난 없다. 여기 떨어져 있어, 집에.
네, 스카가 있어.
여기 집에. 파란색 핑.
오케이. 스카로 바꿔. 차 소리, 차 소리. 차 버스. S 방향? S. S. 내렸어.
언덕 위에 내렸나 본데?
어, 나 맞는다.
이쪽 쏜다. 이쪽 쏜다.
보였나 보다. 못됐다. 아, 나 이거.
어디야? 언덕이야?
차 또 온다. 차 또 온다.
네, 언덕이에요. 아까 보던 언덕이에요. 저 있는 집 아래에 있어요.
보이냐?
아, 아니구나. 이거 우리 집이구나. 아, 씨.
정수 보고 자기 화면, 또라늘 화면 보고 <laughs> 브리핑 해달라는데요.
소리는 여기서 나는데 왜 안 보이냐?
오케이요. 또라늘 앞에 두 명 있어요. S195 나무랑 한 SW쯤에 하나.
W? 저쪽이야?
온다, 온다. 두 명 다 온다.
오고 있어?
세 명인 것 같은데
아, 확인.
아, 맞네요. 세 명인 거 맞네요.
여기 붙었지? 울타리로.
오, 졸라 점프한다, 저 새끼.
언덕 위에 있어, 언덕 위에.
아직 언덕에 있어요.
언덕 위에. 아, 그래? 난 왜 안 보여? 울타리도 하나 붙은 것 같은데 아닌가?
쟤네 양각이다. 아닌가?
쟤들 누구랑 싸워. 싸웠어.
예.
울타리 붙은 애는 없지?
예, 붙은 애는 없는 것 같아요.
없는 것 같은데?
적어도 춘향 시점에서?
정수, 잠깐. 내 거 봐봐. 내 거 봐봐. 어디 있냐? 이 나무? 지금 이 보이는 나무? 왼쪽에 딱 창에? 더 나무?
그쪽이 맞는 것 같은데, 이 시야에서는 안 보일 것 같아요.
아, 그래? 그럼 제 거 브리핑 해줘. 수선을 먹을까? 파란핑?
씨발, 강 밑으로 내려가야 된다, 이거.
개멀어요.
아, lag, lag, lag. 들어가, 들어가.
아, 시야가 절묘하게 안 되네. 저기서.
걔 고인물하였지, 지금. 여기 옥상에 올라가 있네.
옥상 고인물 아닙니까, 이거? 지붕 위에서 아직 두 명 간 보고 있네요, 저기.
아, 저기 있다. S방향 쪽, S쪽, S 언덕 쪽. 아, 이게 왜.
쟤네도 뛰어야 되는데.
뛰자, 우리. 뛰어야겠다.
도핑해야겠군.
아, 뭐야, 왜 총 바뀌어.
아직도 있네.
크게 돌아야겠는데, 우리 이거.
네, 효준이가 몸빵할 때 돌아야겠다.
그렇게 저러요, 여기.
쟤 뛰는데? 오토바이 타고 가는데? 우리 차 타고 가자.
삼토바이.
다시 차 끌고 갈게, 나. 하늘아, 어디 있니?
가고 있어.
운전. 오, 너도 비싼 패딩 입고 있다.
아, 근데 너무 멀다, 원이. 과연 이 다리를 건너는 또라늘의 운명은?
제가 건너고 있는데요, 다리?
오, 지금. 졸라 사운드. <laughs> 다리에 저기서.
오, 좋다.
샷건 들고 위로 올라가는 또라늘.
오, 오른쪽에 뛰고 있다. 뒤에 뛰고 있어. 뒤에 있어. 이 새끼 죽이고 싶다.
급해가지고 바다로 들어왔다.
잘했어. 저 우리 뒤에 있다.
오케이.
보인다.
한 명 걷는 소리 들리더라고.
춘영씨 한 졸라 많은데?
아, 이게 씨발.
3명 뛰어요, 지금.
쟤 셋 뛰네. 쟤 맞출 자신이 없는데? 다리 쪽에. 나 배율이 없어. 쏜다.
쟤도 일단 자기장 안에 들어온 것 같긴 해요.
쟤들 누구한테 맞는다는데?
아, 그래?
아, 지금 안 죽네. 춘영이 한 4발 맞춘 것 같은데. 춘영 문제. 다리 한 명 건너고 있어요, 지금. 다리의 중앙쯤.
아, 이 배율이 없어가지고.
다리 또 한 명 건너고 있어요, 중앙.
다리 또 건너있어?
쟤네 다 건넌 것 같은데, 이제 다리는?
아니, 아직 끝에 안 나왔어. 내가 지금 한 3분의 1 마지막 지점 보고.
한 명 수영하네. 밑에 떨어져가지고.
S방 총소리고. 위치는 좋네. 아, 배율만 있으면 딱 좋은데.
어? 팀 킬?
<laughs> 어? 누구 있단 소린데.
아, 근데 배율 있는 팀원이 없는 것 같아요.
아, 그래?
절로 돌았다. NE 방향? NE 방향으로 돌았어요.
오케이, 확인.
돌 뒤 하나, 나무, 돌 뒤 둘, 나무 한 뒤에 하나. 다 돌 뒤로 숨었다, 이제. 아, 수류탄 소리.
쏜다. 발소리 하늘이냐?
어.
아래?
누가 나 쏴가지고 이동하고 있었어.
와, 여기 개꿀인데, 부동산?
그럼요. 아, 저기 뒤에 있는데. 야, 야, 죽어. 죽어, 이 새끼야. 아, 저기밖에 안 다.
과연,
왜?
불 붙는다. 풀이라서 옮겨 붙는다.
<laughs> 아니, 잡아야 되는데, 쟤를. 안 나오네.
물가에 있는 거지?
하나 저기 기어다닌다. 저 Y자 나무 두 개 사이에 한 명 기어가고 있어.
춘? 춘 기준?
예. N에서 NE 사이 Y자 나무, 왼쪽 Y자 나무 두 개 사이에 한 명 기고 있어.
어, 어.
지금 긴다.
아, 저쪽.
예.
그래서 기절?
대기절? 나무 뒤에 있던 거.
돌디 아직 있지 않냐, 얘? 돌디 있을 텐데.
예, 있어요. 나온 거 못 봤어요.
효준이가 돌디 보고 있지?
예. 신영시아에서 완전 좋은 위치라. 저는.
어, 발소리. 우리 아래 발소리. 우리 아래 발소리. 붙었어, 누구?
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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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
누구 붙었어?
들어왔어요? 지금 막 들어갔어요. 두 명? 두 명이다.
집?
한 명 수류탄 위로 던지고, 예.
오케이.
한 명 들어갔어요. 아, 큰일 났는데. 아, 저 나무 뒤에 아직도 있네. Y자 나무 뒤에 한 명.
아, 저기 있네.
이거 동거하고 있나, 지금? 그냥.
아, 저기 주차장 쪽 안에 있어. 그거. 널리 꽤 터진대.
아, 낀다, 낀다. 끼고 있어요, 지금.
어디?
아까 신형 보고 있던데.
아, 여기 우리 집 안 들어왔어?
들어왔었는데? 다 잡았나?
문 닫아야겠다. 저 넓은 주차장 쪽 하나 있어.
옆집이래. 옆집이래.
어, 옆집. 거기 돌 뒤인 잡은 거야?
아니, 아직 기어가는 것까지 봤어요. 잡지 못한 것 같아. 쟤도 이제 뛰어야 되지 않나?
들어왔어?
들어왔었는데? 다 잡았나?
문 닫아야겠다. 저 넓은 주차장 쪽 하나 있어.
옆집이래. 옆집이래.
어, 옆집. 노란색 집. 아, 저기 뒤에 있다.
아, 근데 옆집은 자기장 아니네. 여기가.
문 다 뚫려 있는 집에 누구 있다.
노란색 집. 어, 거기 있다. 아, 이 돌 맞냐. 우리 쪽 들어왔잖아. 아니구나. 아니구나. 어, 또, 나왔다, 나왔다.
어쨌다, 지금.
어, 쟤 쏜다, 쟤가. 돌 뒤. 돌 뒤인다. 아이, 씨발.
여기 두 명인데? 신형 앞에?
어, 나가야 돼, 나가야 돼. 쭉, 쭉.
진짜.
개판이네. 아, 씨발. 뒤로, 뒤로, 뒤로. 아, 우리 다 죽었네. 아, 다 튕겨냐, 총알이. 거기서.
누가 고니투 보고 쏘는데요? <laughs>
<laughs> 앞에 둘 있다. 저쪽 탱크 쪽 둘 있거든? 한 명. 거기 있으면 될 것 같아.
걘 사망이네, 바로.
탱크, 우리 쪽, 우리 창고 쪽 앞에 있어. 우리 집 쪽에 붙어 있어, 바로.
<laughs> 서로 업종하고 있어.
어, 앞에, 앞에 또 온다. 하나로 또. 우리 시체 앞에. 우리 시체 앞에 둘.
아,
시체 앞에 둘. 시체 앞에 둘. 너 모른다. 쟤 몰라, 너네.
Yes!
아, good shot.
와.
나
이걸?
혼자 남은지 알았어? 알고 있었어?
아, 쟤 하나, 나머진 다 기절시켰거든.